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 즐겁게 감당한 복된 하루 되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눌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 1서 1장입니다. 요한 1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요한 1서 1장 1절부터 10절까지에 있는 말씀 봉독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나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그에게서 듣고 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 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이로 만드는 것이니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그런 신앙생활, 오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함께 하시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기를 원하신다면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 성령의 놀라우신 능력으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삶 속에 늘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면서 하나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이 세상을 사는 동안 천국에서 누릴 수 있는 그런 행복을 이 세상에서 맛보며 누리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이 보시기에 합당한 자세를 갖추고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하나님이 내 삶 속에 함께 계셔주기를 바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자세, 어떤 자세를 갖춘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느냐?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성도라야 제일 먼저 첫 번째 조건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외아들이신 예수님이 나를 대신해서 목숨을 버리셨다는 것을, 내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제물이 되셨다는 것을 믿을 때, 그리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는 성도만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격이 주어지는데, 그것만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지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거짓이 없는 순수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은 거짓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속이는 것이 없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어떻습니까? 내 속에 있는 더러운 것들, 혹은 욕심들, 죄악된 생각들, 이런 것들을, 나쁜 생각들을 숨기고 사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미움을 숨기고 있고 증오심을 숨기고 있고, 겉으로 보기에는 선하고 의로운 것 같은데, 그래서 숨기고만 있으면, 드러내 보이지만 않으면 사람들은 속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오늘 본문 말씀과 같이 빛이십니다. 모든 것을 밝게 비추는 빛이십니다. 예수님은 어두운 세상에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빛으로 세상을 사신 분이십니다. 그 빛 가운데 자기들의 더러운 모습과 죄악된 모습들이 드러나게 되니까 사람들이, 특히 권력을 가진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이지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빛을 이어받은 사람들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빛을, 예수님의 빛을 비추는 그러한 거울, 반사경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빛인 우리가 어둠 속에서 생활할 수가 있겠습니까? 더러운 죄악을 숨기면 숨길 수가 있겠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더러운 죄악을 숨기고 미움과 증오와 욕심을 숨기고 하나님을 믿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신앙생활이 아닌 내 욕심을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면, 세상 사람들하고 구별되는 것이 없는 거지요. 하나님의 거룩하심 같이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런 모습이 아닌 똑같이 죄악을 따라 욕심을 따라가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고 한다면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는 빛 가운데 생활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직도 내 안에 회개하지 않은 죄악들이 자리 잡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마음이 죄악으로 인해 어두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빛과 어두움은 같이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둡든지 아니면 밝든지, 빛 가운데 있든지 어둠 속에 숨어 있든지 둘 중에 하나이지 둘 다 있을 수는 없는 거예요. 빛이 오면 어둠은 물러나게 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말씀의 빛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빛으로 밝게 빛나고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많은 것들로 덮여서 어둠 속에 있습니까? 밝은 빛 가운데로 나와서 내 모든 잘못과 욕심들, 지나온 삶의 부끄러운 모습들, 욕심에 사로잡혔던 지난 날들의 우리의 잘못들을 고백하고 다시는 그런 죄악을 따라서 욕심을 따라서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사모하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 가운데 참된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는 천국의 행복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빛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어둠 속에 묻혀 있었던 우리의 더럽고 추한 모습들, 드러나 보이는 것 부끄럽지요. 안타깝지요. 속이 상하기도 하고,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것을 내어놓고 고백하고 용서함을 받고, 그리고 다시는 같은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더 이상 어둠 속에 끌려다니지 않기 위해서 빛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의 걸음을 걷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연약한 저희들의 삶을 은혜 가운데 붙드시며 성령의 능력과 권능으로 인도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빛으로 오셔서 어둠 속에 묻혀있던 저희들에게 빛을 비추어 주시고 참된 빛으로, 생명의 빛으로 저희들을 이끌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수님의 뒤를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사 더 이상 어두움에 머물러 있지 않게 하옵시고 어둠 속에 숨어 있지 않게 하옵시고 밝은 빛 가운데로 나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 자신의 부끄러운 모습을 회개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만 올바르게 걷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아름다운 천국의 행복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 또 정한 이 시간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함께 모두 다 기쁜 마음으로 즐겁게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일 뵙겠습니다.